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핑크힙 응비라고 합니다. 다이어트로 인해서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 건강관리가 좀 힘드셨던 분들한테 간단한 운동과 식단 꿀팁을 좀 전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네, 제가 원래 이제 교사로 근무를 하다가 직업을 바꾸게 되었는데요. 제가 퇴근하고 항상 운동을 거의 2시간에서 3시간 가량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지속이 되니까 장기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몸을 쓰고 운동을 하는 일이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제가 선생님에서 피트니스 강사로 전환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다이어트 했을 때 참혹하게 실패한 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one food 다이어트예요. 하나의 음식만 먹으면 된다. 사기도 간단하고 먹기도 간단하고 방법도 간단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사례로는 첫 번째로 토마토 다이어트 많이 하시거든요. 토마토는 사실상 거의 영양 성분이 없어요. 거의 하루에 섭취하는 칼로리가 1000칼로리도 안 되겠죠. 극단적으로 저칼로리를 섭취하시면은 몸에서 글리코겐이 소진되면서 수분이 다 빠지고 몸무게는 쫙쫙 줄겠지만 원래 식사로 돌아가시면은 체중이 어마무시하게 불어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제 덴마크 다이어트인데 저탄수화물 다이어트예요. 덴마크 다이어트를 제가 했을 때는 하루에 계란을 아침에 3개, 점심에 3개, 저녁에 3개 먹고 거기에 오이나 자몽을 추가하는 형태거든요. 그럼 하루에 탄수화물 거의 안 먹겠죠? 그러면은 몸속에 있는 글리코겐이 소진되면서 같이 수분이 빠져나가게 되는데 제가 그걸로 2주 만에 5kg를 뺐어요. 그리고서는 빠르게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탈모를 폭탄으로 맞았어. 그렇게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탈모라던가 무월경이라던가 거식증이나 폭식증 이런 건강 적신호들을 경험하시게 되는데 제대로 된 건강한 식사를 하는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죠. 다이어트를 외모와 관련된 영역으로 보지 않고 사실 건강과도 연결되어 있는데, 건강하지 못한 몸, 예를 들면 체지방이 높은 몸, 운동하지 않아서 염증 수치가 높은 몸으로 생활을 하시게 되면 고혈압이라던가 고지혈증이라던가 다양한 질병과 결부되기도 하고, 이제 일반적으로 비만인 분들이 비만이 아닌 정상 체중 분들보다 고혈압 위험이 훨씬 높거든요. 체중 관리랑 혈압 간의 상관관계가 확실히 있죠. 식단이라고 생각하면 많이들 어려워하시는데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하는 거는 양이에요. 먼저 목적을 생각하셔야 돼요. 목적이 내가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있는지 근육량을 증가시키는 데 있는지, 만약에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있다면 내가 하루에 활동하는 데 쓰는 칼로리보다 200에서 300칼로리 정도를 적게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무리해서 500칼로리, 1000칼로리씩 절감해서 드시게 되면 몸에서 에너지를 아껴서 살을 빼지 않으려는 성향이 강해지거든요. 좀 더 칼로리 소모를 하고 싶다면 음식이 아니라 운동에서 소모를 하셔야 합니다.
목표가 근육량 증가에 있다면 평상시에 본인이 활동하시는 것보다 2에서 300kcal 정도 많게 섭취하셔야 돼요. 이제 여기서 가장 포인트가 되는 건 단백질 섭취량을 어느 정도 확보해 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체중당 0.8g 정도는 섭취를 해주셔야 돼요. 그럼 제가 만약에 60kg라면 0.8을 곱하면 48g 정도는 섭취를 해주셔야 하기 때문에 그거를 꼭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식사 메뉴에는 어떤 게 있냐? 그래서 비빔밥 같은 메뉴도 굉장히 좋고, 단 고추장 양을 조금 조절한다던가, 또 고등어 구이 같은 불포화 지방 그리고 단백질이 같이 들어있는 생선 구이 종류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칼로리랑 전체적인 양 섭취에 유의하시면은 이런 음식들을 드시면서도 충분하게 건강한 식단을 유지할 수 있다. 간단한 운동과 관련된 팁을 소개해드리자면, 고혈압이 있다던가 당뇨가 있는 분들은 오전 중에 운동을 하시기보다는 저녁 중에 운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약간 땀이 날 정도로 걷는다, 이 정도만 포인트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걸었을 때 숨이 차지 않은데 이 정도면 1시간 정도 할 수 있겠다 라는 정도의 강도가 저는 가장 적합하다고 보고, 쉽게 말하면은 체온을 1도 정도 높여주는 건데요. 체온이 1도만 올라가도 대사가 활발해져서 체지방 분해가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사실 충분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주 간단한 운동 동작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앉으신 상태에서 간단합니다. 무릎을 접어서 올려주시고요. 상체를 꼿꼿하게 세워주실 거예요. 근데 꼿꼿하게 세워주셨을 때는 엉덩이를 왔다 갔다 하셨을 때 왼쪽에 있는 엉덩이뼈와 오른쪽에 있는 엉덩이뼈가 의자에 닿아 있는 느낌을 주시면 좋아요. 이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허리를 꼿꼿이 세워서 그대로 아래로 깊숙하게 내려가 주시는 거예요. 가슴과 어깨 열어내신 상태로 깊숙이 내려가시는 것에 포인트를 둬서 하루에 이 자세로 최소 60초 유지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올라오신 상태에서 바로 그대로 무릎을 몸통 쪽으로 껴안아서 당겨주시면 이 아래쪽에 있는 엉덩이 근육 이완되시는 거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자세에서 살짝 변형해서 또 진행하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여기에서 3단계로 바꿔보자면 팔을 넘겨서 상체를 그대로 뒤로 돌려내면 가슴을 열어내고 허리까지 스트레칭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이어트로 인해서 좌절을 하고 있다면 일단 저는 체중계도 보지 말고 그냥 전혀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고 일단 노력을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 체중을 잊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습관을 사소한 것부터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루에 나는 10분이라도 빠르게 걷기를 해서 체온을 올려보겠어. 이런 식으로 작은 성공 경험을 만드는 게 두 번째. 이 두 가지가 밑받침이 됐으면 아까처럼 강박 없이 건강하게 운동과 식단을 차근차근 늘려가시게 되면은 어느샌가 자신도 모르게 건강한 습관이 자리 잡고 그리고 몸은 따라오실 거라고 생각하시면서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